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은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참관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휴가철 해외여행 성수기를 맞아서 오는 22일부터 3주간 휴대품 집중 단속이 이루어지죠.
네, 국내 반입이 금지되는 식품 정보는 식품안전나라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로터비 퀴즈 시작해보겠습니다.
정답을 맞히신 분 중에 5분께 기프티콘 보내드리고요. 생방송 중에 정답 힌트가 나가니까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로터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복권기금 사업인 창업기업 지원융자 2차 보전의 지원 대상은 어디일까요? 1번 대기업, 2번 중소벤처기업, 3번 해외기업, 4번 교육기업.
네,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는 번호 샵 0500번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당첨번호 추첨이 모두 끝난 뒤에 생방송으로 선물 받으실 정답자 5분을 공개하겠습니다.
문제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복권방송 공식 유튜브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 가능합니다.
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제1128회 로또 총 판매액 1,114억 원, 1등 총 당첨금 265억 원으로 63분이 당첨돼 1인당 4억 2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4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1조 4,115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로토비고, 오늘은 창업기업 지원융자 2차 보전사업 현장 찾아갑니다.
경기도의 한 스타트업 업체. 이곳은 전기차에서 사용한 배터리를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배터리 재제조 업체인데요.
저는 전기차를 개발하던 일을 하다가 연구소 내에서 배터리가 버려지는 걸 보고 그냥 버리게 되면 친환경적이지 않고 또 환경오염이 심하기 때문에 그 배터리를 가지고 다시 쓸 수 있게끔 만드는 아이템으로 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성진 대표는 친환경 사업으로 주목받았지만 회사의 급속 성장으로 자금 운용이 어려워져 최근 복권기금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국가경제 신성장 동력 창출을 위해 728억 원의 복권기금 예산을 활용하여 업력 7년 미만의 창업기업, 재창업기업을 중점 지원하고 있으며 올해에도 우수한 중소기업을 적극 지원하여 창업기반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창업 지원은 시설 자금과 운전 자금을 장기 저리로 융자 지원하는데요.
덕분에 64억 원의 시설 자금을 지원받아 사업장을 확장하고 해외 진출을 위한 발판도 마련했습니다.
유망한 기업들도 사실 자금난에 많이 시달리고 어려운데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셔갖고 글로벌화, 세계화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전 연령대의 사랑을 받고 있는 크리에이터입니다.
네, 빠니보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빠니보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황금손으로 초대되셨는데 어떠신가요?
평소에 복권을 제가 자주 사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꿈을 꾸면 꼭 복권을 사는 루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해 주셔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럼 어젯밤 꿈은 어땠어요?
어제는 제가 따로 꿈을 못 꿔가지고 로또는 안 샀고요. 대신에 이제 엄마한테 전화해서 하나 구매하라고 했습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팬분들하고 함께 꾸준히 봉사한다고 들었습니다. 계기가 있었을까요?
팬미팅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제가 고민을 좀 했어요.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 또 무대를 즐기는 편도 아니어서 팬미팅을 봉사로 하면 어떨까 해서 그래서 이제 보통 팬미팅을 봉사로 하고요. 올해는 팬분들과 유기견 보호시설에 가서 또 봉사도 하고 왔습니다.
네, 팬미팅이 아니라 팬분들을 봉사활동을 통해서 만난다는 게 참 특별한데요. 그중에서도 유기견 봉사활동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평소에 동물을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해외를 자주 나가다 보니까 키우는 건 어렵거든요. 그래서 유기견 보호시설을 찾거나 또 사료도 기부하고 또 한때는 유기견 5마리를 임시 보호한 적도 있습니다.
네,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십시오.
8월에 태어난 김에 음악 일주 방송을 앞두고 있는데요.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보다는 좀 편하겠지 했는데 이번에도 엄청 힘들게 찍고 와서 아마 보시기에는 더 재밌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계속 재밌는 콘텐츠 만들 테니까 함께 즐겨주시고 무엇보다 모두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함께하고 계신 현재 시각 8시 37분 43초 지나고 있습니다.
네, 추첨 시작합니다. 황금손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당첨되실 분들 미리 축하드리고요. 좋은 기운 같이 나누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 시작합니다. 1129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17번.
이어서 두 번째 번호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28번입니다.
자, 세 번째 행운의 번호 몇 번일까요? 10번입니다.
네 번째 숫자는 무엇이 나올까요? 5번이네요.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이죠. 34번.
여섯 번째 숫자는요, 11번입니다.
이어서 2등 보너스 볼 추첨합니다.
22번.
네, 제1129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17번, 28번, 10번, 5번, 34번, 11번, 그리고 2등 보너스 볼은 22번입니다.
오늘 로터비 퀴즈 정답과 선물 받으실 다섯 분을 공개합니다. 정답은 2번 중소벤처기업이었죠. 정답 맞히신 분 중에 기프티콘 받으실 다섯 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빠니보틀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